헬스 초보를 위한 팔뚝 굵어지는 운동. 첫 번째 동작 바벨 컬. 1. 양손에 바벨을 잡고 몸 앞에 위치시켜준다. 2. 바벨은 어깨너비보다 살짝 넓게 잡아준다. 3. 팔을 접어주며 바벨을 위로 올려준다. 4. 팔꿈치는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 두 번째 동작 덤벨 해머컬. 1. 양손에 덤벨을 잡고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 2. 몸은 가슴을 열어준 상태를 만들고 서준다. 3. 엄지손가락이 하늘을 향하도록 덤벨을 올려준다. 4. 팔꿈치는 몸 옆에서 지면을 향하도록 만들어준다. 세 번째 동작 라잉 트라이셉스 익스텐션. 1. 양손으로 이지바를 잡고 벤치에 누워 올려준다. 2. 이지바는 이마 위쪽 위에 위치시켜준다. 3. 그립은 어깨너비보다 좁게 잡아준다. 4. 이지바를 이마 위쪽을 향해 내려준다. 5. 팔꿈치는 하늘을 향하도록 만들어준다. 네 번째 동작 케이블 로프 푸시다운. 1. 머신의 높이를 높게 세팅하고 로프를 걸어준다. 2. 상체는 앞으로 살짝 기울여준다. 3. 팔꿈치는 몸 옆에서 밑을 향하도록 만들어준다. 4. 그립을 밑으로 내려주며 팔을 펴준다. 5. 가슴을 열어준 상태를 만들어 유지한다.